자연산 민어를 포 떠서 보내드리고요. 꼬마 전복이 2kg 80마리 내외 가지고 40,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특대 전복이 가장 저렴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보성 뻘낙지하고 무안뻘낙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소안도 자연산 전복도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이신미 참가자미고요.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 있는 사이즈 크고 좋습니다. 이신미 참가자미 크고 튼튼하고요. 10마리 우럭입니다. 2마리 47,000원, 5마리 110,000원씩 판매하고 있는 신미 우럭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국내산 생물 산낙지를 가져왔습니다. 목포 하루판장에서 가지고 왔고요. 1kg에 30,000원, 2kg 55,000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산낙지는요, 다리가 잘려 있어요. 보시다시피 아까침에 다리가 이렇게 약간씩 잘려 있어가지고 가격이 좀 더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볶음이나 연포탕에 많이 드시고요. 당연히 이렇게 조금씩 살아있지만 얼음을 채웠기 때문에 죽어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물 산낙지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생물 바지락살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홍합살도 많이 나가고요. 홍합살은 양식이고요. 여수에서 가지고 오고요. 자연산 해삼도 판매하고 있고 자연산 뿔소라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목포 하루판장에 이렇게 자연산 민어가 나왔는데요. 저희는 목포 하루판장에서 자연산 민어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선도가 너무 좋죠. 이렇게 보시면 색깔이 진짜 빨개요. 그만큼 저희가 포 떠서 보내드리면 썰어서 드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보성 뻘낙지하고 이제 보성 뻘낙지는 중낙지, 중대, 대낙지 위주로 보내드리고 있고 지금 가격이 정말 저렴한 편에 속합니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정말 오늘 같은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안 뻘낙지도 저희는 보내드리고 중낙지, 중대낙지, 대낙지, 특대낙지도 해가지고 보내드립니다. 당연히 저희는 낙지집이다 보니까 보성뻘낙지, 무안뻘낙지 두 가지로 나눠가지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격이 좀 더 저렴한 것은 보성 거고요. 정말 무안 뻘낙지는 정말 맛있고 부드럽고 정말 한번 잊을 수 없는 맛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목포 하루판장에는 이렇게 살아있는 생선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강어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저번에 강어가 굉장히 쌌잖아요. 그때는요, 100상자가 나왔어요. 100바구니가 나와가지고 그때 저희가 포 떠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다양하게 꽃게도 나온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나면은 새롭게 지어진 목포 하루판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새롭게 지어진 목포 하루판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싱싱하게 살아있는 모습을 보고 있고요. 훨씬 더 엄청 큰 것 같아요. 이렇게 살아있는 위주로 생선들이 나오고 있는 걸 영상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고맙습니다.